남산타운아파트 2월 현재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26평형은 4억 1천에서 4억 8천, 32평형은 5억 2천에서 6억, 42평형이 6억 5천에서 7억 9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남산타운아파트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남산타운 아파트는 롯데슈퍼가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장보러 가기 편리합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남산타운에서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에서 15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앞으로는 남산, 뒤로는 매봉산이 있고 특히나 매봉산으로 통하는 산책로 입구가 단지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남산타운은 동우초등학교가 가깝고 외에도 장충고, 장충중, 장원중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이제 포근하고 따뜻한 계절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겨울 끝자락인 2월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